이렇게 좋은 작품도 또 선정된 도서들이니까 믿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신청했고 지금 되게 만족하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저랑 생각하는 그러니까 뭔가 상상하고 글을 쓰고 그걸 읽고 뭔가 표현하는 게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는.
좀 뭉뚱그리는 느낌? 그거를 좀 더 다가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는 게 약간 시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문장이 나온다고 생각을 했어요.
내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좋았고 정말 좀 되게 막막하지만 이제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네.
그래서 이 문장들이 다시 읽혀지더라고요. 그래서
나는 울지 않으려고 시를 썼구나. 그 시기는 저한테 어쨌든 울음을 참는 시기. 어쩌면은 여러분들도 내가 울지 않으려고 하는 일이 있다면 그 일이 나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왜냐면 나를 붙들고 싶어서 하는 일이기 때문이죠.
편하게 이제 읽어가는데 뒤에 갈수록 사고가 조금씩 깊어지는, 그래서 조금 저도 좀 취해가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.
사람을 글로 적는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?
근데 사실 저는 이 시집을 다 묶고 나니까 그때 보이는 거예요. 내가 진짜 삶에 명과 암이 있으면 암 쪽을 많이 바라봤구나. 어두움 쪽에 많은 것을 신경이 기울어졌구나를 그때 알겠더라고요. 지문과 그림자 같은 게 문학에서 뭘까 생각하니까 스타일이더라고요. 스타일. 그리고 문체라고 하는 것. 오은 시는 오은 게 있어. 지문처럼 쉽게 지워지지 않고 그림자처럼 신체에서 분리되지 않는 것. 스타일을 갖고 있는 시인이 되고 싶다.